네가 도전할, 아니 네가 도전할 만한 이유가 우리가 막 섣불리 막 달려고 해가지고
내가 느려진 건가? 아니 그냥 자리를 지키는 걸로 뺏으려기보다는.
그렇지. 아니면 애시당초 붙어 있던
그러니까 애초에 그걸 돌기 전에 내가 붙을 수 있으면 붙어야
상관없어.
근데 사이드가 잘 움직인다.
그러니까 그걸 잘 봐야 돼.
아, 수영이 확실히 좁게 생겼다. 아, 이런 패턴이 잘 뛰는데 이게?
진짜
쟤 이렇게 쟤 뭐야?
원래 저런 거다.
심판이야?
음.
하고 난 뒤로 정말 이상해.
여름에 막 두껍게 입고 있는 거 아이가 이러면.
미친.
확실히 앉아서 지키시나.
아니 신이 만약 내가 만약에 얘기했으면 네가 얘기를 해. 붙어라.
이건 원래 윙포드 아니야?
아니야, 그건 내가 판단 못해.
윙이셨는데 쌤백도 보이신대요.
왜냐면은 그거 그렇게 얘기하면은 난 책임 전가를 하겠다는 거야.
오늘 뭐 약간 뭉쳐진다 안정환 처럼 너무 다 바꿨.
그렇게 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네 판단이 맞는 거라니까. 내 판단이랑 상관없어. 내가 붙어라 해도
근데 내가 존나 판단 미스가 너무 많다.
그 판단에 대해서 근데 모른다.
오,
나는 모른다. 왜냐면은 그 상황에 네가 판단 미스가 난 건지
이야.
아, 그렇지.
네가 판단을 안 한 건지는 나는 모르기 때문에 그걸 내가 해줄 수가 없다.
형이 때리란 거야 지금.
도전 뛴다, 뭐 간다, 붙어라 이거는 니한테 붙어라, 아 붙어라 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니한테 도전해라 이 말을 못하지.
그러면 차라리 이제 돌 때만 한번.
나이스 태클.
아, 씨발.
난 네 판단이야.
왜 뭐가 문제인데?
아니 방금
왜?
윙백에 회의감이 느끼고 있어. 아니 내가
1쿼터에 성혁이가 도전을 열에 열을 다 해버려가지고.
아,
너무 너무 생각해가지고 아 너무 외관만 보고
저 사람 잘하잖아 윙포드.
그러니까 잘하는데 성혁이가 이제
저것도 보고 허허 아재요 이러고 이제
됐다. 아, 까비.
아이, 까비.
봐봐 잘한다고 하는데 네가 열에 열을 도전해버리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
아 저렇게 아 도는 건 너무 짧다.
절로 가도 돼. 그 사이를 주면 안 돼. 왼쪽에.
저기 딱 들어가고 저게 너무 좋아 원투가.
들어가.
저 원투는 솔직히 말하면 어쩔 수 없어. 저거는 지가 주고 돌아뛴 거를 네가 예측하지 못해. 지금 1쿼터에 1대1을 다 도전인 거야. 그래, 그만큼 그만큼 잘못다.
슈.
알아줘야 된다. 오.
할 말 없다. 이건 네 문제는 아니다.
뭐, 나 거의 그건 같은데. 에이징커 같은 지금 몸이.
성록 이거 잠깐만 찍어줄래? 나 화장실 갔다 와야 돼서.
형 이제 부산에 있는 건가?
응.
계속?
응.
때까지.
26년 7월?
아, 그 끝날 때까지.
Thank you, thank you.
끝날 때까지. 아, 근데 요즘 이제 하는 데가 생각 안 돼.
맞아?
어.
보통
우리 이쪽은 기사 또 겁나 많이 들어. 아, 그래? 응. 안 망했네.
오.
아.
어, 힘들다.
오, 파워 스로잉. 좋은데?
이야. 아림팀 아니면 어제 술 먹었나? 일하다 오겠네. 일하다 온 거 아니야?
일하다 왔어.
그래. 어? 일하다 와서.
일하다 왔어.
뭐
힘들다 이거 힘들다 이거.
술 먹어서 힘들었더라고.
아니면 이제 곧 잘해준다.
와, 오늘 수비 잘하는데.
그러니까 승표 오늘 투지 넘치는데.
수비가 좋아, 오늘. 봐봐.
와, 투지 넘친다. 근데 불어. 근데 저번에 빡빡하게 했는데 저렇게 나온 거 잘했다.
좋게 벗길라 하다.
여기서 도전하지. 나를 설득하지 마.
이겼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근데 굳이 저기 도전 왜 하노?
그러니까 정말 들었지. 굳이 저런 도전 왜 하냐고.
뭐가? 아니 방금 붙어야지.
아니, 그 내 도전은 좀 뛰었을 때 말고 그러니까 앞으로 돌았어. 저 사람 만약에 공 잡고 돌았으면 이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홍아 벌려라! <laughs> 저 바로 붙어가지고.
진짜 어떠신 거?
아, 뭐야?
그,
저 친구 아이가.
앉아서 할래? 어, 옆에 앉아.
한 명 더 와야 돼.
옆에 앉아.
야,
햄 뒤로 뒤로. 아, 나이스.
아이고야.
그
어,
아, 좋다.
뒤에서 보면 낫지 않겠나?
옆에 앉아.
진짜
응, 나 심판.
야, 정확하다.
응, 당연하지.
FM이네.
앉아가지고 아니.
됐다, 됐다. Thank you.
오.
어, 들어왔다.
아!
아.
까비.
일하고 와서
아, 맞다, 맞다. 아니, 잠 덜 깼다.
아, 확실하지?
어, 쟤만 장기 갈 때 자거든.
꿀땡이네. 그런 거 여기 녹음돼야 되나?
어?
엄마 신고하면 잘라고.
내 소방서에 올리려고 이 영상.
야, 원래 당직 때 자야지.
맞다. 나도 야근하면 잔다. 와, 그래.
야, 진짜 대단하다, 이 날씨 반팔 입고 있는 거.
이 새끼 사고 난 뒤로 뭐 다 했다.
태클?
어? 갑자기?
태클 아이가.
죽지란데.
태클 좋은데.
뭐야? 오늘 저 자리에 뭐 붙여놨나? 왜 저러는 저기만
마감 꼈나?
다음 판부터 코트 체인지로.
아니, 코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 자리 뭐 깔라나?
우리 10시까지 하는 거 맞지?
몇 시까지야?
10시.
저 오면서 들었어요, 형님.
놀라고.
난 방금 알았어.
10시까지, 10시까지, 10시까지.
방금 알았어. 야야, 좋다. 스로인 장인.
갑자기요, 이게.
좋다, 좋다.
<laughs>
어제 뭐 장어 같은 거 먹었나, 형님?
맥주 먹었겠지 또.
아.
내가 이상 저 키퍼가 살짝 다시 리턴해주라고 쳤거든. 첫 번째도 줬을 때 나는 세템 주라고 리턴을 줬던데 내한테 잘 주더라고. 깜짝 놀래네. 이미 내 옆에 있었거든.
와, 까비.
근데
와.
오.
뭔데 방금?
뒷발 수비.
못 봤어.
내가
공이 이상하다. 발바닥이 안 잡힌다. 저 이상.
그런
나는 몇 번 저걸 잘 모르.
아니 계속 이상하게 잡혀가지고 내가 이상한 것 같은데.
다 똑같이 실수면은 다 공통된 시간 다른 게 문제지 않을까?
저 공이랑 안 친하다 지금. 친해야 돼요.
그냥 자블라니 스타일이야.
아, 이 차라리 자블라니가 나왔다.
다
오히려 좁아서 더 할만하네.
그렇게 느끼는 사람도 있고 좁아서 좀
여기가 너무 깊다.
약간 지금
저는 배군포가 훨씬 편한 것 같아.
아, 그래?
인정.
사이드 있는 애들은 특히
나도. 인정. 진짜 인정.
좁으면은 진짜 막 다 같이 호흡이 안 맞고 아 너무
공간이 너무 적.
뭔가 근데 그거다.
아.
아우, 동우 빠르네.
뭐 동우 도전을 안 한다. 앞에 지키고 서 있는데.
아, 팀 올리는 너무 좋아. 아, 나 다음부터 그렇게. <laughs>
아, 그렇다는 건 아닌데.
야, 또 동우 지금 막판이라서 간다 이제.
아, 진짜?
출근해야 된다 하더라고.
오, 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킵.
맞아.
우리도 많이 보면 봐주겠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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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민규 한번 폭발적으로 뛰면 좋겠는데, 한번.
어?
폭발적으로 한번 빵 뛰면 좋겠는데, 민규.
태윤이 오늘 이제 유튜브 올리기 빡세겠다. 이거 6개 찍으면 60기가 얻어.
어?
60? 아, 근데 그렇게 없나?
아니다.
아, 근데 해상도 좋긴 하더라, 아까 보니까.
하긴 했다.
아, 지금 이제 더 좋아진 거야.
아, 진짜?
잘 안 내가 안 끊길게.
그러니까.
해서 손 들었어, 방금.
아, 우리가 끊김이 없네, 영상이.
이거 60프레임인가 30프레임인가 찍고 있어. 안 끊길게.
그냥 우리 귀신 우리가 골 넣었던 건 다 안 올리고.
네. 아, 그거 4쿼터
우리
해명이 필요합니다, 형님.
아, 맞나?
그 4쿼터 태윤이 업로드하다가 오류 나가지고 업로드가 안 된대.
그럼 날라가나?
아니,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영상은 있는데 그게
안 올라가나?
아니, 좀 이따 또 올리신다.
아,
2쿼터는 그때 성윤이가 그거라서 용량도 꽉 차가지고 그거 버리고 했습니다.
어쩐지 1천만 올라오고 안 올라오길래.
4쿼터 하면 며칠 안에 올라가는데.
아, 오랜만에 내 두 골 넣었는데.
아.
내 골장이 없어서 나 안 봤다.
언제 찼는데?
<laughs>
저번 주에 산 거죠.
아.
이것도 잘 넣었는데 그거 없어져가지고.
야, 동서 오늘도 놓고, 야, 오늘도 넣은 것도 올리지 마라, 그렇게.
오늘 1쿼터 개망이다, 우리 팀. 올리지 마라.
그래. 쪽팔린데. 야,
내 거만 올려, 내 거만.
하이라이트 해가지고.
쇼츠로 따먹었어.
못한 거 올려야지.
지금 메모리 카드 새 거 사가지고 올려야 돼.
어.
못한 거 올리는데, 그 골 장면 빼라.
용량 큰 걸로 사가지고.
방금 천천히
와, 이거 위험하다.
수비가 계속 뚫린다.
이게 더 내려가서 가야 돼.
근데 골키퍼 템포 좀 다쳐야 되는데
아, 근데 줄 데가 아예 없었어. 이게 윙까지 다 내려가야지.
그러면은 멀리 뻥 차면 되는데 너무 가까이 줘서.
한번 롱으로 하면 때리.
어쩌겠노?
근데 저게 너무 불안하다니까.
막아야지.
까야지 이제. 이제 차야지.
아니 왜 쳤는데 나한테 내주면 뭐 짬처리 하는 거 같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좀 위험하다.
용이었는데 줄 데가 없나 이렇게 똑같은 게
어. 멀리 한번 차주면 좋은데 멀리 안 차주네.
킥이 안 좋네?
아니야, 들고 차면 충분히 된다 이거. 나도 차는데.
나는
잡으면 안 되는데.
일하고 와서 먹지.
맞다, 맞다.
일하다
아니, 아직 꿈속이다.
오!
오, 나이스.
아하.
언제 일어나는데?
아이고야. 나이스.
아, 이거.
그래, 공이 이상한 게다. 공이 이상한 거라 가지고.
나이스.
오!
야, 무조건 찍어야 돼.
뭐야?
영생이.
이게 뭐죠, 인사이드?
들어갔다.
나이스.
아, 까비.
아, 까비다. 와.
동우야, 왜 빼냐? 동우야, 저것이.
윙이 잘한다, 이거.
여기 윙이잖아. 여기? 여기 약간 패턴이 저 수미가 찔러주고 여기 이 사람 거예요. 이 사람이. 저 사람 맨날 여기
이때.
그러니까 던져가지고 오른쪽 윙이 잡아가지고 윙이 슈팅을 하던지 가운데를 주고 패턴이 근데 씨가 패턴을 안 해도 잘라.
잘라, 잘라, 잘라. 되나?
아, 까비. 살짝 길었다.
까비, 까비! 홍아 사이!
오.
안 봐, 수현이 가렸다.
와, 대박. 몸이 진짜 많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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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빨리.
보여줘! 야, 파워!
파워스로, 와.
안 나갔다 이거.
안 나갔네.
안 나갔어. 아이.
가나?
아, 윙이 없다.
하림이 가운데 들어왔다 이거.
아, <laughs> 맞네요. <laughs>
나이스. 와, 까비!
계속 안에서 못 차네, area 안에서.
방금 누가 찼어?
윙이야.
2번 나이스, 2번.
아, 중에 몇 분이야?
너무
아직 많이 남았.
지금 15분 50초 찍혔어요. 4.
53분 아이가?
7분 남았다.
몇 분에 끝났는데?
7분 6분.
장가.
장갑. 오.
잠깐만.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헤딩으로 저렇게 되나?
아니 확실한 그런 거 아닌데.
안 돼, 안 돼, 안 돼. 주면 안 돼.
오, 나이스.
아, 끊겼다. 오.
오유.
없어.
됐다. 아. 다리 보여주나?
모두 똑같아.
오.
또 언제 일어나?
또다, 또다. 홍아! 사이드!
발레하나!
아, 나 아깝다.
도전하지.
오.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해!
<laughs>
해!
서로 한 개씩 줘.
잘했다. 와, good.
아, 동영 선배
Nice, good!
하림.
나이스.
좋은데?
수비, 와. 아, 수비가.
없어, 없어. 뒤로 빼야 돼. 뒤로 빼야 돼.
마무리해도 되겠다. 아, 이제 안 되겠다.
반대. 하리맵, 하리맵.
해야지. 다시 맞다. 올린, 공 올린다.
올렸다. 아유, 까비.
야, 질라탄.
오.
야, 그까지 쪽으로 갔다고?
어.
그럼 여기 어떡하지?
이거 허브차이 있습니다.
아, 병재민이야, 병재 컷. 어, good. 그래서
아, 나이스.
어.
오, 오.
와, 뭔데?
야, 까비.
잘했는데. 야, 박지성.
어, 저기.
오, 선생님 컨디션 좋은데?
그니까.
와, 동우 잘 쓰다.
오, 공을 잘 막다.
노파울.
동우래 몸이 깡패라니까.
아니, 같이 아니야, 같이 아니야. 나이스.
아, 나이스.
힘에서 깼나?
아, 좀 빠른데? 어, 잡았다. 들어가나? 아이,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이상하다, 그냥. 아, 그냥 동생이.
오!
그런 거 아니야?
들어갔어.
오, 나이스.
야, 저렇게 들어간다고.
지켰지, 지켰지.
어. 미쳤다.
아, 내가 저런 거 넣었어야 돼.
아.
아니, 근데 1쿼터 때는 근데,
아니, 경기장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토크 경기장 있을.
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Too much talk. 그렇죠.
1대0? 1대1?
1대0. 안 막히지 않았나?
안 먹혔어, 이번에.
아니,
아, 나이스. 훨씬 안 되는 얘기다.
이번에 잘하노.
아,
바비.
이 페이크.
아, 밟혔나 보다.
왜, 승캠, 위치 선정. 와, 우리도, 아이가?
어, 우리. 몰라. 못 봤어.
우리도 아닌갑다. 동호가 포기하네.
분위기로 체크하는 거야, 분위기로. <laughs>
어, 아니, 근데 못 봤다, 방금 왜 그래?
저기 왜 이렇게 오늘 인원이 없노?
그러게.
11명 딱 맞게 만나네.
나중에 저 사람 체력 안 되나? 오, 잘 들어간다. 잘 지나가.
나도
Good! 와, 좋았다.
이야기하자 말고. 나도 동생이면은 목소리를 한번 올려. 어필하잖아 하면은 반항하지 말라.
이번에 잘해.
시간 딱 밖에 말로 더. 야, 2분 남았다, 임마. 2분 남았다.
사이드
사이드 맞긴 한데. 자신 있게 알고.
아, 공부시간 들어가네.
지금 동안 있어.
아, 동현이
끝났어, 깼나?
바지에 바로
반바지에 김 사람 찾아야
터치가 다 패턴 안 되고.
아니, 돈이 코드가 있어.
코드가 아닌 게 아프다니까. 사고 나고 이상해. 도전하지 마. 그 있잖아.
그래서 출발, 출발, 출발!
들어가나? 아, 왼발. 들어갔다. 아.
나이스, 나이스!
에이, 라스트 코너 하면 될 것 같은데.
마지막.
예.
아, 전개 좋았다.
발가락 너무 하는데 이거. 가만히 있으니까. 왜 이러지?
잘하노.
그러니까 부담스럽대.
들어갔다. 아, 아까.
아, 야, 조기성 같아.
마지막 공격.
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거 끝났는데, 끝났는데.